네, 안녕하세요. 준호의 장난감 세상입니다. 네, 제가 오늘은 한 팩씩 제 영상에 걸쳐서 한 팩씩 개봉을 하도록 할 건데요. 오늘은 제가 이 세 팩을 구입해왔는데요. 한 팩씩 제 7탄 밴디트링부터 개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잠시만요. 네, 무엇이 과연 나올지 궁금합니다. 네, 한번 개봉을 해볼게요. 포켓몬까지 잘랐나? 죄송합니다. 거려가지고. 어허. 아, EX는 안 나왔네요. EX는 안 나온 것 같은데. 네, 냄새꼬, 우파, 골디람, 오, 전령 소울링크. 불카모스 있는 건데. 네. 지금 나온 거는 불카모스랑 전령 소울링크가 좋은 것 같습니다. 아, 메가 전령 EX만 있으면 좋은데. 전령 EX가 있거든요, 저. 우파 골비람은 있고, 뭐, 냄새코가 있구나. 이거 일진하구나. 네, 아무튼, 밴디트링 리뷰였는데요. 우파죠, 우파. 우파 EX를 찾아라 이건데. 이 전 81종 더하기 물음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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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100분의 2도 안 되는 그 퍼센트를 가지고 어떻게 EX를 뽑겠습니까? 네? 이제 전팩에서 이거 방송은 안 찍었거든요? 그냥 했는데 썩은 EX 나왔어요. 이게 뭐야? <laughs> 이거 메가 뮤츠 X인지 Y인지 모르겠는데 이거 사이킥 인피니티. 근데 따라갈 만한 게 에너지 있는 만큼 30 데미지 추가니까, 아, 곱하기니까, 꽤나 좋은 수확한 것 같고요. 다음 편에서 만나요. 안녕히 계세요.